그때 심각하게 지방 흡입을 알아봤어.
진짜 창문만 봐도 막 뛰어내리고 싶고.
애 동화책 읽어주려고 내가 그렇게 공부를 했나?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건 내 몸도 말이야.
내 몸뚱아리.
<laughs>
주부들의 최대 고민, 다이어트 아닐까?
네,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들의 다이어트 고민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네, 일단 자기소개부터 한번 해볼까요?
그럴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무려 30kg을 감량한 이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5kg을 감량한 김보배입니다.
네, 저는 20kg를 감량한 김은정입니다.
다이어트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우리에게 사연을 보내왔어요.
네, 그중 사연 중에 하나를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30살, 얼마 전에 아이 돌을 치른 신세대 주부 나 돌아갈래입니다. 임신하기 전까지 제 몸무게는 47kg.
말랐네.
먹어도 살이 안 찌는 그야말로 주변에서 부러워하는 워너비 몸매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결혼 후에 갑작스럽게 임신을 하면서 제 몸매에 심각한 변화가 찾아왔어요.
다 그래.
맞아. 임신 기간 중에 음식을 엄청 먹는 먹덧을 하게 되면서 그야말로 식욕이 폭발하게 되었는데요. 그렇게 매일매일을 야식 먹고 간식 먹고를 반복하다 보니 막달에는 몸무게가 거의 80kg까지 쪄 있더라고요.
와, 진짜 많이 찌시긴 했다.
많이 찌셨네요. <laughs> 그래도 아이 낳으면 금방 빠지겠지 생각을 했었는데 안
나도 그래. 안 빠져.
안 빠져요.
빠집니다. 네, 아니에요.
노력 안 하면 안 빠져요.
<laughs> 안
<laughs> 진짜 안 빠져.
안 빠져.
빠져요.
단호하게.
웬걸요, 아이를 낳고 보니 다이어트 할 시간도 없고, 네, 그리고 신랑 챙기랴, 아이 돌보랴, 결혼 전과는 180도 다른 제 모습이 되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슬프다.
정말 슬프네요.
나는 너무 슬펐어, 그때.
처녀 때에 비해 거의 20kg이 쪄버린 채 육아와 씨름만 하고 있는 제 모습을 보고 있으면 정말 우울하죠. 참을 수 없을 정도로 우울한 기분이 몰려옵니다.
옷도 맞는 게 없잖아.
맞아.
맞아.
옷도 맞는 게 없고 또 남편 옷 입게 되고 여기 막 다 음식 다 묻어있고.
거울 보면 언니들, 이제 저는 영영 결혼 전 제 모습으로 돌아갈 수 없는 걸까요? 저 좀 도와주세요 <laughs> 하고 있어요.
정말 나랑 똑같아.
먹덧. 먹덧.
먹덧했지? 그리고 나 30kg 쪘지? 하루에 거의 5끼를 먹었어.
엄청나지. 근데 진짜 행복하긴 했잖아.
너무 행복했어.
너무 행복했어 정말.
진짜.
<laughs> 내 인생에 다이어트가 없었던 유일한 시기.
그 첫째 낳고 그 살쪄 있는 몸에서 둘째를 또 가지니까 70kg가 넘으면서 안 빠지더라고.
나도 그 얘기 들었어. 첫째는 낳고 나면 좀 그래도 어느 정도 돌아오는데 둘째는 진짜 안 돌아온다 그러더라고.
맞아. 둘째는 진짜 안 빠져. 특히 배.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 우리도 풍선도 한 번 불고 두 번 불고 하면 약간 늘어져가지고 이게 잘 회복이 안 되잖아.
그럼 맞아. 그거야. 딱 그거야.
그거랑 똑같아.
근데 살이 찌니까 우울해지고 더 먹지 않아요?
원래 그런 거 있잖아. 사람이 한 5kg까지는 좀 조심한다?
응.
한 10kg 넘어가잖아?
응.
에라 모르겠다.
맞아.
그냥 나 포기한 거야.
맞아. 나.
그냥 먹어도 되는 거지.
나는 진짜 창문만 봐도 막 뛰어내리고 싶고 이런 뾰족한 부분만 봐도 그 다음 장면이 막 상상이 되고 너무 우울해가지고 결혼식장이나 이런 데 이렇게 초대를 하잖아. 안 갔어.
진짜 나도 안 나가고 싶고 누구 안 만나고 싶고 누구 만나면 막 가끔 나한테 어, 너 예뻤는데 막 그런 말.
아, 그런 말 싫어.
막 그런 말 있잖아. 결혼식장에 가는데 막, 아, 보배야.
아니, 너 아줌마 더 다 됐다, 막 이런 말.
그러면, 아, 둘째 가졌어.
진짜?
<laughs> 나 둘째 가졌냐는 얘기.
어.
근데 거기에서 진짜 내가 변명을 하는데 약간 되게 이걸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그냥.
맞아.
그러니까 그 사연자분도 과거에는 되게 날씬하고 워너비 몸을 가졌잖아. 근데 그렇다 보니까 더 스트레스인 거야.
맞아.
그냥 내가 그걸로 다시 못 돌아갈 거라는 불안감과 나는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맞아.
그리고 나는 앞으로 이제 결혼하고 나서 행복할 일이 없나? 난 그냥 계속 이렇게 애만 키우고 밥만 하고 똥기저귀만 갈고 그냥 나는 이렇게 그냥 나는 하녀 역할밖에 못하나? 솔직히 그럴 거면 내가 왜 대학을 나왔지? 왜 내가 공부를 했지? 왜 내가 아나운서 준비를 했지?
맞아, 맞아.
애 동화책 읽어주려고 내가 그렇게 공부를 했나?
다 같은 고민이야. 근데 다이어트는 딱 이때부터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 어린이집 보내고 나서부터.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 지금 나 돌아갈래님이 돌 잔치 하셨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다이어트를 못 하신 게 정상이야.
맞아.
지극히 정상이고 지금부터 시작을 하면 되는 거지.
맞아, 맞아, 맞아.
그 전까지는 그냥 좀 나한테 좀 여유를 주는
맞아.
편안하게 좀 나한테 여유롭게.
그냥 아이와 그냥 함께 난 그때 좀 아쉬워. 조금 더 그 시기를 즐길 걸. 애랑 좀 더 편안하게 있을 걸. 나는 애만 보면서도 계속 다이어트 생각만 했거든.
우울해가지고 그러지 못했지. 맞아. 어린이집에 보내고 난 다음에 이제 운동을 시작하고 바디 프로필을 예약을 했거든.
맞아.
아, 진짜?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 그런 목표가 있으면은 하게 된다니까.
그러니까 나도 나 옛날에 이런 거 못 입었어. 이거 있잖아? 나 그거 입었어요. 보정 속옷 입었어야 돼. 안 그러면은 진짜 막 삼겹살 막 그랬었어. 근데 동기부여가 된 나는 사건이 있었지. 일단은 돈을 벌어야 됐어.
<laughs> 가장 중요해.
맞아.
돈을 벌어.
현실적이야.
다시 일을 시작을 할 수 있게 되는 계기가 나는 좀 내 다이어트의 좀 핵심이었던 것 같아.
근데 우리 지금 처녀 때 몸매로 일단 돌아갔잖아.
아, 쉽지 않았어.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
정말 너무 힘들었어.
뭐 어떻게 뺐어?
중요한 거는 나에게 가장 잘 맞는 다이어트 방법을 찾는 게 중요한 것 같아.
맞아. 맞아.
근데 나 같은 경우에는 좀 쉽고 간단한 걸 좀 좋아하거든. 그리고 매일 습관적으로 할 수 있는 거를 좀 좋아해. 그래서 내가 한 게 간헐적 단식.
간헐적 단식.
<laughs> 12시부터 6시까지. 그러니까 24시간 중에 6시간만 먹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자고 일어나서 12시까지는 공복 상태를 유지하다가 12시에 일반식, 그냥 뭐 밥에 국에 반찬, 그냥 가족들이 먹는 일반식을 먹고, 아우, 폭식하면 안
폭식하면 안 되는 거지?
그래,
돼. 폭식은 하면 안 돼.
이게 나 해봤거든.
아, 나 간헐적 단식. 어.
폭식했어요, 망했어.
아, 그러고 이제 3시 정도에 간단한 과일 같은 거 이제 간식으로 먹고,
어.
근데 언니가 말할 때 그 간단한의 기준을 정해줘야 돼.
간단한은 내가 말해줄게.
나는 간단한.
사과 한 알. 요게 간단한이야.
아, 너무 간단해!
그러니까 사과 한 알이야, 사과 한 알.
아니, 너무 간단해. 너무 간단해.
되게 그 다이어트 비법을 듣다 보면은 간단한의 기준이 달라.
그래.
맞아.
그래.
그다음에 저녁을 한 5시쯤부터 6시까지 1시간 동안 그냥 또 일반식을 먹었어.
일반식 먹고.
그리고 6시 이후부터는 완전 금식.
금식. 물만 마시는 거지?
물만 마시는 거야.
아,
그러니까 간헐적 단식의 포인트는 뭐냐면 12시부터 6시까지 내 몸에 건강한 음식을 먹는 게 포인트야. 그러니까 건강하지 않은 뭐 피자 아니면 뭐 인스턴트 이런 것들은 최대한.
그러니까 언니한테 맞는 다이어트 방식이었다는 거잖아, 그치?
그렇지.
응.
근데 이렇게 하잖아? 한 달에 3kg 빠져.
나는 유산소로는 그 스피닝을 하고 근력 운동을
섹시하더라. 그거 봤어?
그러니까 땀 흘리면서.
어, 완전 섹시하더라.
어,
나도 그거 한 번 하고서는 이거 한 번 하다가
<laughs> 어.
정말 힘들어.
와, 나 진짜 나 자전거 부실 뻔했잖아.
아, 정말 힘들어. 이게 맞는 사람이 있어. 그러니까 이게 공감되는 게 진짜 맞는
맞아, 난 못해.
맞아.
운동을 찾아야 되는 거야.
맞는 걸 찾아야 돼, 맞는 걸.
그래서 아까 바디 프로필 얘기했잖아. 프로필 찍으려고 유산소로는 스피닝을 하고 근력 운동으로는 헬스를 했거든. 그렇게 해서 어, 어.
아, 막 진짜 무게 들고 그런 헬스?
PT를 받았어.
어, 아우.
근육이 좀 있지.
힘 좀 줘봐.
그래서 아, 복근 좀 있지.
복근, 오! 어디, 어디? 복근도 있어. 오! 오, 대박.
이따가 한번 공개?
아, 아니야, 아니야.
<laughs>
나는 그때 심각하게 지방 흡입을 알아봤어.
음. 음.
지방 흡입 비용이랑 그 PT 비용이 비슷한 거야.
어.
어.
다이어트를 하고 싶은데 나는 30kg이었잖아, 언니.
어떻게 해야 될지. 어.
난 정말 운동을 못했어.
아,
걷는 것도 자전거 타는 것도 하고 나면 정말 2, 3일을 들어 누워.
음. 음.
아,
그러니까 너무 빼고 싶은데 힘드니까 내가 지방 흡입을 알아보고 그리고 PT 비용을 알아보니까 그게 같더라고.
음. 음.
그래서 내가 건강한 선택을 그래도 해보려고 좀
선택을 한 거구나.
어.
무섭더라고. 그래서 이게 뭐 그래서 PT를 시작한 거야.
그치. 위험하지.
근데 시작을 하고 나니까 그 돈이 아까워서 가.
음. 음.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돈을 내놓으면 동기가 있고 목표가 있고 돈을 내놓고
어,
의지가 생겨.
그치,
아씨, 내 얼마.
그래. 얼마 돈을 내놨으니까.
<laughs> 그리고 이게 하루 전날 아니면 취소가 안 되잖아.
네.
그럼 날려야 되잖아.
음. 음.
그러니까 그걸로 가게 되다 보니까 사람이 운동하는 습관이 생기더라고.
음.
그러니까 내 의지만으로 하기에는 조금 어려워.
일단 뭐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있잖아.
어, 음,
조금 힘들지만 나는 진짜 다이어트 꼭 하라고 하고 싶어.
근데 해보니까 느껴.
어, 꼭 해야 돼.
아, 내가 꼭 복직이 아니더라도 이거를 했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일단은 건강해지고 그리고 남이 신경이 안 쓰여.
맞아.
나만 보여.
맞아.
<laughs> 사실 남 신경 쓰다가 스트레스 받는 거잖아.
맞아.
그치.
그러니까 그냥 나한테만 집중하는 삶을 살게 되더라고. 그리고 옷값도 확 줄잖아.
그 옷값도 그냥 보세만 입어도 예뻐 보이는.
명품이니까.
그래, 예뻐 보이는 거야.
<laughs> 명품. 네, 복근 있으시니까요.
명품 복근.
예뻐 보이는 거야.
아, 네,
그리고 거울 딱 보고 나 혼자 셀카 찍는데 왜 이렇게 만족스러워?
아, 막 설마 막 샤워하고 막 나왔는데 막 이런 거 찍는 거 아니지?
아, 나, 어, 그래, 그래.
막 이러고 막. 아.
아, 근데 이게 다 진짜 나를 사랑하는, 나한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다이어트인 것 같아.
그리고 약간 제2의 전성기?
맞아.
그러니까 솔직히 이게 뭐 꼭 미모로 예뻐졌다기보다는 뭔가를 이뤄냈잖아.
맞아.
연세가 드신 분들이 뭐 검정고시를 본다거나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하시잖아. 근데 우리는 그래도 한 살이라도 어릴 때, 그러니까 늦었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잖아. 근데 한 살이라도 어릴 때 뭔가 도전을 하는 것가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 그리고 그게 조금 힘든 과정을 지나가면 내가 그 힘들게 뺀 게 아까워서라도 유지를 해.
음. 아깝지. 힘들지만.
솔직히 이제 우리 남편도 있고 애도 있잖아. 뭐 남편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 아니면 애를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건 내 몸뚱아리야.
내 몸뚱아리.
<laughs> 그러니까 내가 내 시간, 약간의 돈 이런 거 투자해서 나를 바꾸고 나를 아름답게 하면 나를 내가 사랑해 줄 수 있고 또 나를 위해서 샐러드도 만들어서 먹고 또 나를 위해서 건강하게 운동도 하고 이게 진짜 나를 사랑하는 방법이지. 우리 다이어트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해봤는데 나 돌아갈래님께 한마디씩 좀 조언을 해보면 어떨까?
나 돌아갈래님. <laughs> 지금 아직 아이가 돌이잖아요. 아직 어린이집도 가기 전일 텐데 그때 못 빼는 건 당연해요. 저도 그랬거든요. 저도 아이 어린이집 가고 나서 그때부터 빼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조금 더 푸근함을 즐기시고 조금 더 아이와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고 좀 아이가 어린이집에 가서 적응도 하고 한 3, 4시 그때쯤 오면 자기한테 좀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이 생겨요. 그때 좀 해보시는 게 지금은 좀 여유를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47kg의 날씬한 몸매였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근데 지금 너무 살 빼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다 보면 오히려 세상 모든 음식이 너무 맛있어 보이고 다 먹고 싶을 거예요. 그래서 살 빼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없애시고 그 대신에 내가 하고 싶은 일, 내가 도전하고 싶은 일, 그런 것들을 좀 찾아서 그거에 매진을 하다 보면 아마 음식에 대한 그런 욕구는 자연스럽게 좀 내려놔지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울증 같은 것도 운동으로 좀 땀을 쫙 빼는 운동을 하셔서 우울증을 좀 감소시키고 네, 몸도 다이어트로 좀 예쁘게 하셔서 제2의 인생을 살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나 돌아갈래님, 살을 쫙 뺀 저희들이 선배로서 조언을 좀 드려봤는데 어떻게 고민이 좀 해결되셨나요?
다이어트만큼 치열한 싸움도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노력하다 보면은 꼭 목표를 이루실 수 있을 겁니다.
맞아요. 저희가 나 돌아갈래님의 다이어트 성공을 응원하겠습니다.
저희 언니당은 언제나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위에 주소로 사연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그럼 인생 좀 살아본 언니들이 여러분들의 고민 상담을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당당!